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삼백십팔 쪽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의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열매에 대한 비유였는데요. 그 말씀을 이 시간 우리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할까요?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삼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함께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바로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우리가 조금 살펴보기 위해서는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비유의 말씀을 자주 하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을 자주, 어, 많이 말씀하셨던 이유는 일상에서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생활 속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말씀을 듣는 이들의 교육 수준과 상관없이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기 위하여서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비유 속에 이러한 의도가 담겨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더 풍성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사람들에게 익숙하였던 일상생활에 대해서 그 정보가 조금은 필요합니다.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 비유는 분명 당시에는 매우 지극히 일상적이었고 익숙했던 농경의 문화를 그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기후와 과거 이스라엘 지역의 기후에 대한 이야기를 짚어보고자 하는데요. 기후가 다르다라고 하는 것은 농사의 방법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미약하나마 제가 갖고 있는 경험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어린 시절 강원도에서 약 십삼 년간을 살았습니다. 제가 강원도에서 생활할 때 부모님께서는 텃밭을 가꾸시는 걸 좋아하셔서 그 텃밭에는 고구마도 기르고 토마토, 콩, 고추와 상추를 비롯한 각종 채소를 직접 재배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오리도 키워봤고요. 닭도 키워봤습니다. 요즘 시대와는 맞지 않는 추억들을 제가 좀 의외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의 기억을 돌이켜 생각해보면 각각의 농작물은 기후에 따라서 또 계절에 맞게 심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비닐로 땅을 덮기도 했고 봄철에 봄비가 내린 이후에 습기를 머금은 땅을 골고루 가는 작업에는 어김없이 제가 동원되기도 했습니다. 돌을 옮기며 밭을 고르며 그렇게 씨앗을 심어봤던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매우 뚜렷하고 강수량이 여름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후에 맞는 농사의 방법들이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물론 비닐하우스라고 하는 기술들이 개-, 개발되어서 계절과 상관없이 과일과 채소, 농작물들을 얻는 시대가 되긴 했지만 기본적인 농사의 골자는 여전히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우리에게 익숙한 이 농사법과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농사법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만약 우리에게 익숙한 이 농사의 방법과 같다라고 하는 전제하에 비유의 말씀을 보게 되면 좀 선뜻 이해가 되지 않은 하나의 장면이 보이는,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바로 씨를 뿌리는 사람의 행동입니다. 비유 속 씨를 뿌리는 사람은 농사를 짓기 위해서 지금 종자 씨를 뿌리고 있는 건데요. 세상에 그 소중한 씨앗을 길가에도 뿌렸다고 합니다. 돌밭에도 뿌렸습니다. 심지어 가시떨기가 있는 곳에 이 씨앗을 뿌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뜻 이해가 되십니까? 세상의 그 어떤 농부가 자신의 가족을 살릴 만한 생명줄이 담겨있는 종자씨를 길가에 뿌린다는 말입니까? 또 돌밭에는 왜 뿌리는 걸까요? 상식이 있는 농부라고 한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농사법에 따른다면 절대로 농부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행위처럼 보여집니다. 제가 어릴 때 밭을 갈기 위해서 그 많은 돌들을 옮겼던 이유가 있습니다. 뿌리가 더 깊이 내려가기 위해 정성스럽게 고르고 고른 그 흙 위에 씨앗을 심어야만 했습니다. 혹시라도 씨앗을 함부로 뿌렸다가는 어머니의 불호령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길가에 왜 씨앗을 뿌린다는 말입니까? 애초부터 좋은 땅에 씨앗을 뿌리는 것이 정상 아닐까요? 라고 질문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에 대해서 이러한 의문을 갖는 것은 우리에게 친숙한 농사의 방법으로 말씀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자신의 종자씨를 낭비하는 농부는 없습니다. 어린 시절인 저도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의 말씀 속에 씨 뿌리는 자가 길가와 돌밭 그리고 가시떨기에 씨를 뿌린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유는 이 당시 이스라엘 지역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너무나 친숙한 농사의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거주하던 팔레스타인 지역은 우리나라와는 정반대의 기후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건기와 우기를 딱히 나눌 필요가 없지만 강수량의 칠십 퍼센트가 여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장마철에 집중된 강수량으로 피해를 많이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데요. 이렇듯 우리나라는 비가 여름에 많이 오고 겨울에는 강수량이 적은 그런 기후를 갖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지역은 늦가을이라고 할 수 있는 늦가을부터 초봄에 이르는 십일월부터 사월까지가 강수량이 집중되는 우기에 해당되고 초여름부터 가을까지인 오월부터 시월까지는 강수량이 거의 없는 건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지역의 사람들은 늦가을인 십일월쯤에 오는 비를 이름하여서 이른 비라고 부르고요. 우기가 끝나갈 쯤인 삼월에서 사월에 내리는 비를 늦은 비라고 불렀습니다. 구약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바로 이른 비와 늦은 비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로 이러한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에 이스라엘 민족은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었기 때문에 바로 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기후 조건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씨를 뿌릴 때에 늦은 비가 오기를 기다리며 씨를 뿌려야만 했습니다. 우기이기는 하지만 십일월쯤에는 겨울이 앞두고 있기에 그리고 강수량이 풍부하지 않아서 땅이 매우 굳어 있었습니다. 토양에는 습기가 사라질 쯤에 봄철이 되었을 때에 땅을 갈지 않고 먼저 씨를 뿌리는 파종법을 과거에 행했다고 합니다. 늦은 비가 오기 직전에 땅이 너무 굳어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고르기는 불가능했습니다. 특별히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겨울 동안에는 그 농토 위에 사람들이 많이 다녔기 때문에 때로는 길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손이 닿지 않는 땅에는 의미 없는 잡풀들이 자라기 마련인데 가시덤불도 그 기간 동안에 자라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땅에 늦은 비를 기다리는 농부는 씨를 자신의 모든 땅에 흩날려 뿌리고 그 위에 흙을 덮는 방법을 취했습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늦은 비를 간절하게 기다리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때마침 늦은 비가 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늦은 비의 그 은혜를 허락하실 때에 비로소 땅은 습기를 가득히 머금었기 때문에 미리 농부가 뿌려놓았던 그 씨앗과 함께 그 땅을 함께 갈기 시작합니다. 봄에 뿌려둔 씨앗과 함께 땅을 골고루 갈면서 농사를 진행한 것, 이것이 바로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행하던 농사의 방법이었습니다. 비유 속에 등장하는 농부는 자신의 소중한 씨앗을 절대로 낭비한 것이 아닙니다. 농부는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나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농사의 방법대로 자신의 소중한 종자씨를 차별 없이 골고루 뿌렸던 것입니다. 문제는 어디에 있냐면 이 땅의 상태가 아니라 그 땅이 좋은 땅으로 갈리지 못하는 그 땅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늦은 비가 왔기 때문에 길가와 같은 땅들은 갈아엎어져서 좋은 땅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그렇게 갈리기를 원하지 않고 머물러 있게 될 때에 길가와 같은 땅은 조금 더 열매를 맺지 못한 땅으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돌밭도 마찬가지입니다. 늦은 비가 온 이후에 돌을 뽑아내며 그 땅을 갈아엎어야 하는 것인데 그것을 하지 않는 땅이었기 때문에 뿌리는 그 땅 가운데 깊이 내릴 수가 없는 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가시덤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손이 닿지 않던 시기에 자라났던 그 가시덤불을 완전히 뽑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땅은 충분한 영양분을 곡식에게 줄 수 없이 가시덤불과 양분하였기에 그 곡식은 충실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부의 입장에서는 이 세 가지의 땅 모두는 열매 맺지 못하는 쓸모없는 땅일 뿐이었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은 그래도 길가보다는 돌밭이 조금 더 낫고 돌밭보다는 가시덤불이 조금 더 낫고 거기에서 성장했을 때 좋은 땅이 된다는 비유의 말씀이 아닙니다. 늦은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땅들에는 열매가 절대 없을 것이라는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땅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것이겠습니까? 바로 갈아엎고 좋은 땅으로 기경돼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기경되기를 거절하게 되었을 때 그 땅에는 절대로 열매가 맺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 너희들이 상식처럼 알고 있지 않느냐, 바로 이와 같은 말씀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비유로 설명하여 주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농부는 절대 소중한 씨앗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늦은 비를 기다리는 그 시기에 어떤 땅도 처음부터 좋은 땅이 되는 법은 없었습니다.
만약 이것이 처음부터 좋은 땅이 따로 있고 돌밭 같은 땅이 따로 구별되어 있고 길가와 같은 땅이 또 가시덤불과 같은 땅이 따로 있는 것이라고 이해한다면 우리는 비유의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뜻 가운데 조금 다가가는 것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누구나 좋은 땅이 될 수 있고 또 누구나 좋은 땅이 되어야만 합니다. 적어도 이 소망을 가지고 농부는 종자씨를, 소중한 그 종자씨를 곳곳에 뿌렸습니다. 여기에 필요한 것은 지금 나의 상태가 혹시라도 길가와 같다 할지라도, 돌밭이 나의 마음밭 가운데 담겨져 있다 할지라도, 가시덤불과 같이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이 내 마음밭 가운데서 자라나고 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늦은 비의 은혜가 임하게 될 때에 그 모든 것을 갈아엎기만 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좋은 땅의 열매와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머지 세 가지의 땅이 서로를 비교하면서 내가 너보다 조금은 낫다라고 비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땅만이 농부에게는 가치 있는 땅입니다. 주님께서도 이 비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풀어서 설명하시면서 좋은 땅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고 깨닫기 위하여 자신의 마음을 기경하고 준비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지 그 말씀 앞에 나의 마음을 갈아엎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늦은 비의 그 역사가 있을 때에 나의 마음밭의 상태를 생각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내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갈아엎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임하는 은혜입니다. 말씀을 듣고서 지나쳐버리거나 환난과 박해와 혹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에 대한 유혹에 말씀의 은혜를 빼앗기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나의 삶을 기경하고자 하는 그 사람, 바로 그 사람의 인생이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나의 인생의 밭이 좋은 땅이 되기 위하여 그렇게 늦은 비가 왔을 때에 기경하며 좋은 땅으로 신앙의 땀을 흘리면서 기경하는 그 인생에게 하나님께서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놀라운 결실을 축복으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더불어 농사를 지을 때 우리가 한 가지 잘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농부는 자신의 힘만으로는 절대 결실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역에 내리는 늦은 비는 농부의 노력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의 역사로 늦은 비는 때에 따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인 늦은 비의 축복은 농부의 성실한 땀 위에 좋은 땅으로 기경하고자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나의 인생을 세우고자 하는 거룩한 헌신 위에 부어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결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늦은 비는 모두에게 차별 없이 내리는 공평한 은혜입니다. 늦은 비를 따로 받는 땅이란 없습니다. 다만 늦은 비가 임할 때에 기경하고자 하는 땅, 기경하지 않고자 그 마음을 다진 땅, 어떤 반응도 하지 않는 땅, 그런 악한 자의 유혹 가운데 속절없이 씨앗을 빼앗길 수밖에 없고 환난과 박해가 있을 때에 넘어질 수밖에 없으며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가운데 결실하지 못할 땅으로 그렇게 기경되지 못한 결과가 있게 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본 본문의 말씀에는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중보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가 함께 살펴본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앗 비유와 동일한 원리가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의 말씀인 빌립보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한 번 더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구 절 읽겠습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여기에 등장하는 열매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의의 열매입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먼저 소개해드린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맺어지는 축복인 열매 중에 의의 열매는 바로 나의 삶이 말씀으로 기경되기 시작할 때에 바로 거기에서 맺어지는 것과 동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주의할 것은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의의 열매는 우리의 행위의 의로움 가운데서 맺어지는 열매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의의 열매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임하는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는 우리의 행위의 의로움으로 인하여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어주시는 그 은혜입니다.
여기에서 의는 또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행동에서 시작된 의가 아니라 조금 어려운 표현으로 칭의입니다. 나에게 선한 것이 있어서 의로움을 얻어지는 그 의로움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비록 나에게는 아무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그 놀라운 사랑으로 얻게 되는 의로움, 바로 칭의입니다. 의로움과는 거리가 멀어도 너무나 먼 연약한 우리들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의로움이 있다고 여기시는 바로 그 칭의입니다. 십자가의 공로로 세워진 의로 말미암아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이 의로운 자라고 그렇게 칭함을 얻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그 다음입니다. 이 칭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고 하여서 내 마음에 칭의라고 하는 이 놀라운 축복의 씨앗이 뿌려졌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어쩌면 길가와 같이, 돌밭과도 같이, 가시덤불과도 같이 아무런 열매가 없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칭의의 은혜, 아무런 자격이 없는 우리에게 임하는 이 은혜의 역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자연스러운 축복으로 무조건 이어지는 것이라고 한다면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기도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의 의의 열매가 가득한 삶을 꿈꾸고 준비하며 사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의의 열매가 가득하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산제사로 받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담아내기 시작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나의 입술 가운데 담아내기 시작하고 나의 마음에 담고 나의 모든 행실 가운데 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의로움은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로 날마다 채워주시는 그 사랑을 삶으로 채워내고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주어지는 총명의 그 지혜를 날마다 구하며 감정이 이끄는 대로 행동하거나 선택하지 아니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그 인도하심을 구하며 우리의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 위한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맹목적인 사랑을 거부하고 균형감 있는 사랑을 선택하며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기경하길 원합니다라고 우리는 기도하며 우리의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은 이 기도의 제목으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와 같은 삶을 담아낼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시는 부끄러움이 없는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삶을 살아내기 위하여서 여전히 연약하지만 나의 감정과 생각과 나의 삶을 기경하며 갈아엎고 그 위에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주님께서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실 때 나의 삶에 진정한 열매가 맺어질 수 있다라는 소망과 기대감을 가지고 사모하며 우리의 신앙의 땀을 흘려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많은 이들에게 존경의 대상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 한 사람으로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릅니다. 여기에는 어쩌면 우리의 의의 열매를 기대하고 있는 세상을 향하여 오늘날의 한국교회가 사랑의 열매가, 의의 열매가, 희생의 열매와 헌신의 열매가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은 아닐까 걱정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교회는 또 성도인 우리들에게는 의의 열매가 필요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진정한 축복의 삶의 자리로 흘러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드러내며 나타내는 발걸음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가 좋은 땅으로 되게 될 때에, 좋은 땅으로 귀경하게 될 때에 우리들 좋은 땅 가운데 맺어지게 되는 아름다운 열매, 그 풍요로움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로 말미암아 흘러가게 되는 너무나도 그 은혜가 필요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와 희생의 열매와 복음의 열매가 오늘날의 시대 가운데 너무나 필요한 가운데 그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 초청 가운데 믿음으로 헌신하며 믿음으로 그 헌신의 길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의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에게 선포되고 있다는 점 또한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 이 의의 열매가 맺어지지 못한다고 하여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책망하거나 혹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어찌하여 그렇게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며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그 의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맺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기도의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은혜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누가 잘하고 있느냐, 누가 못하느냐를 놓고서 책망하면서 서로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연약한 질그릇과도 같은 우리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함께 구하며 의의 열매가 필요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풍성하게 맺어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의 밭을 갈아야 합니다. 목회자 한 사람으로서 저 개인적인 속마음을 드러내는 것은 언제나 조심스럽습니다. 목회자이기 때문에 때로는 신비주의를 늘 고수하고 싶은 때가 있습니다. 제가 좀 말을 아끼고 있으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항상 좀 말을 좀 아끼면서 저의 모습을 좀 감추어내고자 하는 그런 신비주의를 고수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드러내었던 말씀의 은혜를 조금 더 나누기 위해서 제 솔직한 말씀 앞에서의 심정 또한 드러내보고자 합니다. 목회자인 저도 의의 열매를 위해서 신앙의 땀을 흘리곤 있지만 솔직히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제가 목사이긴 하지만 저는 아직 완성형이 아닙니다. 때로는 속상하고 사람들을 향하여서 미움의 마음에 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경쟁하는 마음 때문에 힘들어하고 누군가가 잘 되는 모습을 바라보며 속상할 때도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분노의 마음에 사로잡혀서 밤잠을 지새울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격 없는 저를 목회자로 불러주셔서 주님께서 저를 목사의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저를 세워주셨는데 이 은혜를 어찌 감당하면 좋을까를 묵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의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저의 삶에 담아내고자 지금도 저의 마음의 밭을 갈아내며 기도하며 실망하기보다는 용기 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제 마음이 넓어지고 제 그릇이 더 확장되어진다면 분명 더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목회자로 성장할 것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때로는 철저하게 말씀 앞에서 회개하고 신앙의 땀을 흘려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의의 열매를 위해서 나의 삶과 나의 마음을 기경할 때에 때로는 실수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돌을 옮기다 보면 손을 다칠 때도 있습니다. 가시덤불을 뽑다 보면 피로감을 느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언제까지 뽑아야 할까? 뽑아도 뽑아도 왜 이렇게 내 마음속에는 가시덤불이 사라지지 않는 것일까? 그렇게 피로감 속에서 언제 끝날까? 힘들어하는 때도 분명히 있으실 것입니다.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성취되어 우리의 마음밭이 아름답게 기경되어 좋은 땅이 되게 될 때에 분명 하나님께서는 늦은 비의 은혜, 이른, 이른 비의 그 은혜를 허락하시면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의 열매를 반드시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대하며 의의 열매를 위하여 나의 삶을 기경하기로 날마다 결단하시며 헌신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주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십니다. 나에겐 아무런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우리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연약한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섭리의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의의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 맺어지길 기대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밭을, 우리의 감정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삶을 기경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펼쳐지길 기대함으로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허락하셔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며 나갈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이상 열매 없는 땅이 아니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삶으로 드러내며 입술로 드러내며 감정으로 드러내며 우리의 삶의 태도로 드러내며 우리의 일상으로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크신 은혜로 한 주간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